선불폰 개통하신 분들의 후기가 많은 저희 이제는 선불폰에서 선불폰 개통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휴대폰 개통 해결사 이제는 선불폰입니다. 그럼 알뜰폰이랑 선불폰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3사 통신사인 SKT, KT, LGU 플러스의 통신망을 빌려서 저렴한 요금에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를 알뜰폰이라고 합니다. 요즘에는 자급제폰에다가 알뜰폰 유심만 개통해서 저렴하게 쓰시는데, 이 알뜰폰 통신사의 요금만 미리 충전하면서 쓰는 게 선불폰이고요. 즉 알뜰폰이나 선불폰이나 둘 다 똑같은 알뜰폰, 단지 요금을 미리 내면 선불폰이고 후불로 내는 거면 그대로 알뜰폰이라고 부르는 거죠. 일반 알뜰폰은 신용이 안 좋거나 요금 미납 중이라면 개통이 전혀 안 되는데요. 선불폰은 신용이 안 좋아도 요금 미납 중이라도 누구나 본인 명의로 개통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약정도 없는데 요금제도 저렴해서 그냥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쓰면 되고요. 가장 많이 쓰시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는 하루 1,300원 정도로 쓸 수 있는 선불 396 요금제입니다. 기본 통화나 문자는 전부 다 무제한이고요. 데이터는 매월 10.3기가 이후에 3Mbps 속도로 데이터 무제한입니다. KT는 선불 459 요금제라고 매월 데이터 20.3기가 이후에 3Mbps 속도로 이용할 수 있는 요금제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금제는 30일 단위로 해서 변경할 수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불폰은 내가 정해놓은 금액 외에 추가 요금이 생길 일이 없고 일정 기간 동안 충전을 안 하면 자동으로 해지까지 되는 장점까지 있는데, 선불폰으로 셀프 개통할 수 있는 방법은 진짜 간단하거든요. 우선 선불 유심을 구매하시면 되는데 편의점에서 직접 구매하시거나 배민 비마트나 요교 어플에서 배달시켜도 되거든요. 먼저 KT 유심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편의점 이마트24나 CU 그리고 GS25에서 사진에 보이는 두 가지 유심만 선불 호환이 되는 유심입니다. KT에 미납이 있을 때는 LG로만 개통이 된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 LG 유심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LG 유심은 대부분 선불 호환이 되는 유심이라서 주변에 있는 편의점에 가서 LG 유심 그냥 구매하시면 되고요. 배민 비마트나 요기요에서 배달 주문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선불 호환이 되는 유심을 구매하고 나서 먼저 엔텔레콤 멤버십 어플을 다운받습니다. 구매한 유심이 KT 유심이면 K망, LG 유심이면 L망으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순서대로 신규 개통 누르고 선불까지 진행하시고 나면 간편 인증을 진행하라고 나옵니다. 네이버 인증서, 카카오, 토스, 신용카드 중에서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간편인증이 넘어가고 나면 다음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라고 나오거든요. 여기에는 대리점 코드를 적는 건데 2746812 숫자만 적고 회원명으로 박별표 선이라고 보이면 개통이 되는 거고요. 이제 내용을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되는데 선불이라서 따로 요금고지서가 우편으로 발송되지는 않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번호 채번 단계가 나오는데요. 내가 사용하고 싶은 번호 뒷 4자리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조회에도 안 나오면 다른 4자리 번호를 찾아서 원하시는 번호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원하는 번호를 선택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유심번호 입력란이라고 보이실 건데 KT망으로 진행하시는 분은 KT 유심에 보면 8982로 시작하는 숫자 보이실 거예요. 맨 뒤에 알파벳 빼고 8982부터 시작하는 숫자 19자리를 전부 다 적어주시면 되고요. LG망으로 진행하시는 분은 모델 코드랑 유심번호 두 가지를 적으셔야 되는데 모델 코드는 유심에 보면 알파벳 K나 U부터 해서 숫자 4자리까지 더해서 총 5자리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유심 번호는 PUK 번호를 적는 게 아니라 모델 코드 아래에 적혀져 있는 숫자나 노란 형광색 칠해져 있는 숫자 5자리에서 8자리 숫자를 전부 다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사용하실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가장 많이 쓰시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는 하루 1,300원 정도로 쓸 수 있는 선불 396 요금제입니다. KT는 선불 459 요금제라고 매월 데이터 20.3기가 이후에 3Mbps 속도로 이용할 수 있는 요금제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금제는 30일 단위로 해서 변경할 수도 있으니까 약정이나 국제 아닌 걸로 해서 원하시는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인데요. 신분증 촬영 단계에서는 필수사항 두 가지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신분증 원본은 꼭 어플에서 직접 사진 촬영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신분증을 들고 내 얼굴 전체가 나오게 찍어서 필수 두 가지를 진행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이름이랑 사인 적는 란이 보일 건데 여기에는 내 이름을 바르게 정자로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 끝나서 개통 신청 완료라고 보이실 건데요. 아직 개통 활성화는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꼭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저희 이제는 선불폰으로 연락 주셔서 개통 승인 활성화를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개통 승인 이후부터 유심을 단말기에 끼워서 접수했던 어플로 요금 충전하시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요일이나 공휴일에도 통신사 전산이 열려있는 오전 9시부터 오후 8시까지 언제든지 개통할 수가 있으니 감사합니다.